오케이, 만세! 두 손 들어봐. 어, 칠절봉. 좋아. 내려와요. 나 좀 잡아줘. 예. 예. 거기, 그래. 그래. 이쪽 잡지 말고 이쪽을 잡아. 나 잡는데. 이쪽을 잡아. 이쪽으로 와서. 여기를 잡아. 오케이. 여기는 안 잡아도 돼. 들고만 있어. 그러고 나를 찍어주고 싶으면 요걸 하나 눌러요. 또 힘인 거. 어. 백두대간 칠절봉 1170m 허초왔습니다. 우와. 나도 화살 한번 쏴볼까? 어? 어? 됐나?
오케이.
야! 쏠까요? 하나, 둘, 발사! 우! 만세! 됐어요, 됐어. 그대로 둬. 어. 아이고, 야, 대단해. 고마워.